사는 알고 있다. 신석정 산은 어찌 보면 눈무와 더불어, 항상 저 아득한 하늘을 염무하는 것 같지만 오래오래 겪어온 피 묻은 역사의 그 생생한 기억을 잘 알고 있다. 산은, 알고 있다. 하늘과 땅이 처음 열리고 그 기나긴 세월에 묻어간 모든 서럽고 빛나는 이야기를 너그러운 가슴에서 철철이 피고 지는 꽃들의 가냘픈 이야기보다도 더 영력히 알고 있다. 사는 가슴 언저리에. 그 어깨 언저리에 스며들던 더운 피와 그 피가 남기고 간 이야기와 그 이야기가 마련하는 역사와 그 역사가 이룩할 줄기찬 합창소리도 알고 있다. 산은 영역히 알고 있는 것이다. 이슬 젖은 하얀 총루가 뒹그는 저 능성과 골짜군위에는 그리도 숱한 풀과 나무와 산새와 산새들의 노랫소리와 그리고 그칠 줄 모르고 흘러가는 시냇물과 시냇물이 모여서 부르는 노랫소리와 철쭉꽃 나리꽃과 나리꽃에 내려앉은 나비의 날개에 사운드는 바람과 바람결에 묻혀가는 꿈과 생실을 산은 잘 알고 있다. 그러기에 산은 우리들이 내일을 믿고 살아가듯 언제나 먼 하늘을 바라보고 가슴을 벌린 채 피묻은 역사의 교록을 이루면서 손을 들어 우리들을 부르고 있는지도 모른다. 산이여, 나도 알고 있다. 내가 영역히 알고 있는 것을 나도 영역히 알고 있는 것이다.